시월 일일 목요일 십 분 말씀 묵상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오 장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찬송가 이백팔십오 장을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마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깊은 날, 깊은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로 십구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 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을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아멘. 믿음 생활하면서 목사로서 교인들을 안내하고 지도할 때 참으로 난처하고 어려운 분들이 있습니다. 옛날에 나갔던 교회 이야기를 하면서 나는 교회에서 이런 일도 하고 저런 일도 했다고 주장을 하면서 성경이 이런 것이다라고 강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수련회는 이렇게 해야 되고 또 성가대나 교사는 이래야 된다 이렇게 강조하면서 형식과 내용, 아, 형식은 알지만 내용이 부족한 그런 경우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열심히 교회 일한다고 하면서 방법 같은 것은 잘 아는 것 같은데 복음의 정신과 가치가 없을 때 어떻게 지도해야 될지 참 난처할 때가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본인은 믿음이 뛰어나다고 하지만 교회 생활에 능숙한 것과 엄밀한 의미에서 복음을 실천하는 것은 같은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고 믿음으로 산다고 하지만 참된 가치가 아닌 형식이나 외식에 그친다면 그것은 엄밀한 의미에서 좋은 신앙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그 당시 골로새 교회가 천사 숭배를 하고 또 금욕주의, 안식일을 지나치게 강조하면서 음식과 절기를 강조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 신앙이 무엇인가를 설명했다고 하는 겁니다.
바울은 십육 절에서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이 말은 그 당시 골로새 교회 안에서 먹고 마시는 것을 강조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말은 골로새 교회 안에 유대교 신자들이 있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 여기서 먹고 마시는 것은 유대교 율법에 먹을 음식과 먹지 못할 짐승을 구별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 절기나 초하루, 이 초하루는 월삭을 말하는 것이고 안식일의 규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유대인들은 율법에 근거해서 여러 가지 규례를 두었습니다. 안식일의 이동거리는 얼마 이상, 몇 보 이상 걷지 마라. 또 음식을 먹을 것들은, 어, 구별이, 구별된 음식과 구별되지 않은 짐승을 먹지 말도록 여러 가지로 규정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형식에 빠져서 엄밀한 의미에서 내용을 상실할 때가 많이 있는 겁니다. 제가 아주 오래전에 어떤 가정에서 추도 예배를 요청받고 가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아, 그 집은 지금까지 계속해서 부모님들을, 아, 제사를 모셨다가 맏형 되신 집사님이 오랫동안 생각하고 결단한 끝에 이제 추도 예배를 드리겠다. 그 첫 번째 모임에서 저를 예배 인도자로 부탁을 한 것입니다. 이제 그 가정에 사남매가 있었는데 처음에는 큰 형이 얘기하니까 다 듣는 것 같았는데 이제 둘째 동생이 아버지의 사진을 갖고 있었는데 둘째 동생이 오지 않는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참석했던 다른 동생들도 큰 맏이에 대해서 불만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저를 기다리게 하는데 큰 형은 설득하지만 동생들은 응하지 않는 겁니다. 한 시간 반 정도 기다리다가 제가 그 둘째 동생에게 연락해달라고 했습니다. 제가 마지막 그냥 떠나기 전에 그분과 통화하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아, 제사를 드리도록 하십시오. 추도 예배를 안 드릴 테니까 아, 추도 예배 드리면서 가족들이 갈등하는 것보다 차라리 제사 드리고 화목하는 편이 나을 것 같습니다. 오십시오. 제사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그 둘째 동생이 아버지 사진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제사에 대해서 알려드리겠다. 또 제가 목회를 한 사람이지만 비교 종교학을 통해서 유교의 내용이, 내용이 뭔지를 알기 때문에 제사를 안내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그분이 가족들이 의논한 끝에 목사님이 오래도록 기다렸으니까 한 번만 추도 예배를 드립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녹음해 갔던 그레고리안 찬트를 틀어주면서 묵도로부터 시작해서 추도 예배를 아주 격식 있게 잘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아, 그랬더니 그분들이 끝나고 난 다음에 기독교 추도 예배도 참 좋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 이듬해도 계속해서 추도 예배를 드리겠다고 했습니다.
아, 제가 그분들을 불러 모았던 것은 형식보다는 아, 가족이 화목하는 내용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분들을 불렀던 것입니다. 여러분, 형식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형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본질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이 골로새 교인들에게 형식과 율법보다는 본질에 충실하도록 권면을 했습니다. 오늘 십칠 절에 보면 그림자가 아닌 실체, 몸을 찾아야 되는데 그것은 그리스도라 이렇게 말하면서 십팔 절에서 꾸며진 겸손이나 천사 숭배나 자기 경험을 과장하는 것을 하지 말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작은 체험도 확대해서 해석을 하거나 아니면 자기 경험을 과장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겸손한 척 하면서도 그것이 어떤 경우에 꾸며진 겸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경험을 절대화해서 하나님 말씀이나 그리스도의 정신보다는 그것을 앞세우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본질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십구 절에 보면 머리를 붙들지 않는구나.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을 받고 연합하여 자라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아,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손과 발, 머리카락을 보고 우리 몸 전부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물론 그것도 다 지체의 부분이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봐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당시 골로새에 있었던 여러 가지 율법주의자들은 예수를 믿어도 이렇게 제사나 안식일이나 또는 월삭이나 그리고 여러 가지 규례를 강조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복음을 바로 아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에 있어서나 교회 생활이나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가슴에 품고 가장 중요한 위치에 놓고 그 원리를 따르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갈등할 때나 또는 위기에 처할 때나 또 부유할 때나 무슨 일을 만나도 예수께서 어떻게 생각하실까, 이것을 묻는 믿음의 자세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작은 경험들, 율법을 조금 안다고 그리고 하나님을 조금 경험했다고 골로새 교회 안에 있었던 그 거짓 선생들은 교회를 시끄럽게 훼방을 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믿노라고 하면서도 자기 경험을 극대화하고 과장하거나 꾸며진 거짓된 겸손을 갖는다면, 그리고 자기의 생각과 믿음 방식이 제일이라고 주장한다면 그것은 오히려 교회에 득이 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붙잡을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그 정신과 가치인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과 가치를 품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우리 경험을 의지하지 않고 예수만 바라보는 믿음을 갖게 하옵소서 기도합니다. 또 한 가지, 명절 기간 동안 우리 모두가 화목하고 그리고 복음으로 생명을 나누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이나 경험은 작고 초라한 것이지만 이것을 절대화해서 오히려 복음을 훼방할 때가 있고 복음을 무색하게 만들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경험이나 생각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복음의 가치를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추석절 연휴가 계속됩니다. 이 기간 동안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화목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음과 사랑을 나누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가족들 가운데 외롭고 힘든 일을 만난 사람들을 위로하고 붙잡아주는 아름다운 추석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서로 돌아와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위로하고 붙잡아주는 복된 날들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그래서 결실한 가을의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 풍성해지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